네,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냥코대전쟁이라는 모바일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냥코 뽑기랑 이벤트 뽑기를 해볼 건데요. 과연 뭐가 나올지. 요 이벤트 뽑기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일단 냥코 뽑기부터 해보도록 하죠. 10회 뽑기 이렇게 해주면은 이게 빨리 기본 냥코들이 많이 나와줘야지 30레벨 3단 진화를 할 수 있을 텐데, 첫 번째 거신고양이, 연구력, 공부력, 연구력, 성체력. 뭐야 이거? 기본 캐릭터 다 어디 갔어? 연구력, 성체력, 연구력, 요렇게 끝이 나버렸는데? 잠깐만, 저장고에 가보면은 다 요런 녀석들만 나왔습니다. 일단 전부 써버리기 요렇게. 좋아, 그 다음에는 이벤트 뽑기 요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여기서는 뭐가 나올지. 꼬맹이 고양이들을 손에 넣을 수 있는 특별 이벤트 뽑기 등장. 돌려보도록 하죠. 1회 뽑기 여러 개. 퐁퐁퐁. 과연 어떤 녀석들이 나올지. 뭐야 이거? 슈퍼대박? 아니 슈퍼대박은 뭔데? 트레저 레이더. 잠깐만, 트레저 레이더면은 좋죠? 슈퍼대박. 잠깐만, 여기도 슈퍼대박 이런 게 있네. 한 번 더. 요렇게 열어주면은 이건 또 뭐야? 대박. 경험치 만? 요건 조금 적은데 경험치 만. 아, 확실히 슈퍼대박. 설마 여기도 울트라 슈퍼 대박이 있는 거 아니야? 과연 슈퍼 대박 트레저 레이더. 아, 잠깐만, 이거 괜찮은데? 확실히 트레저 레이더만 나와도 이득이죠. 평. 이건 뭐야? 초대박? 초대박은 뭔데? 고양이 도령. 와, 고양이 도령이 14에서 15로 됐습니다. 오, 좋아 좋아. 한 번 더 요렇게. 초대박까지 있네요. 이번에는 대박? 황소 필요하던 녀석이었는데, 잠깐만, 이거 기존의 황소랑은 다릅니다. 꼬맹이 황소? 아니 이거 뭐야? 꼬맹이 황소는 또 뭐야? 아, 뭐지 저건? 어쩐지 뭔가 조금 쬐끔하다 했습니다. 이거 꼬맹이 냥코인가 설마? 대박 나오면서 꼬맹이 배틀 고양이. 저 녀석들 어디다 쓰는 거지? 한 번 더 이렇게 돌려주면서, 이거 뭐야? 대박. 이거는 조금 무쓸모죠. 양홍컴.
아, 그래도 괜찮은 녀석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경험치 만. 마지막인 것 같은데? 여러 개까지 해주면은 speed up 이것도 필요 없죠. 대박. 여러 녀석들이 나오는구만. 좋아, 일단 모두 써버렸습니다. 저장고에 가보면은 이게 뭐야 이것들? 귀엽게 생긴 녀석들. 캐릭터 사용해버리기. 잠깐만, 그렇다면 저 녀석들은 여기서 보면은 와, 이거 뭐야? 꼬맹이 황소고양이, 고양이 배틀 고양이. 이 녀석들은 더 좋은 애들인가 안 좋은 애들인가? 좋아, 일단은 우리 기본 고양이들 빨리 30레벨을 찍고 3단 진화를 해줘야 되는데, 여기 레벨, 아, 기린 고양이 한 개만 더 있으면 딱 되는데 레벨 합계 30으로 진화. 와, 저거 딱 필요한데. 자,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우리 미래편이나 한번 또 클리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제 슬슬 걱정되는 스테이지가 등장했죠. 나사. 여기서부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 일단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투 개시. 우리의 주력 초옥이랑 요 드래곤 젠느랑 장대 높이 뛰기 요 세트로 과연 클리어할 수 있을지. 나이스한 타이밍으로 초옥이 출전시켜주고 앞에 우리 탱커들 토잉토잉 토잉토잉. 와, 저 까만 고릴라 뭐야 저거. 와, 잠깐만. 아, 저거 아닌데. 빨리빨리 젠느 뽑아주고. 아, 저 뭐야. 오케이, 까만 원숭이 잡아버렸습니다. 좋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스타트가 좋죠. 과연 저 성을 때렸을 때 어떤 녀석이 나올지 그게 제일 문제입니다. 와, 저 뭐야. 이 뭐야 이거 메뚜기가 뭐, 이상한. 와, 징그러. 저 뭐야 저거. 여기서 레이저포 한번 써주고 초롱. 아, 꿈쩍도 안 하는 거 봐. 좋아 좋아. 초기 너만 믿는다. 초기 다 잡아줘. 고릴라도 때려버리고. 와, 이거 과연 클리어할 수 있을지. 아, 좀 위험한데 이거.
지금 상당히 위태위태한 상황입니다. 과연 저것을 잡을 수 있을지. 저것만 딱 잡으면 끝나는데. 과연, 과연, 과연. 좀만 더. 아직 초기가 잡히지 않은 걸 보면은 이거 클리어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우, 바쁘다 바빠. 이렇게 소환, 소환. 좀만 더, 좀만 더. 오케이. 좋아. 좋아, 거의 다 밀었어. 한 번 더 밀어주고. 아, 통. 아, 공격, 공격. 제발, 제발. 나사도 클리어하자. 아, 근데 나사를 클리어해도 문제입니다. 한 번에 보물이 안 나타. 좋아, 좋아. 잡아버리면서 이게 한 번에 보물이 나타나 줘야 되는데 과연 한 번에 보물이 나타나 줄지. 요렇게 힘들게 깼는데. 밀어버려, 밀어버려. 아, 쾅. 좋아, 좋아. 이제 끝났죠. 이 정도면은 끝났다고 봐도 된다. 요렇게까지 토잉토잉. 아, 토잉토잉 해주면서 클리어를 하면서 과연, 과연 안 나오네. 이럴수가. 네, 좋습니다. 오늘은 한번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